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얘기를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앞에 방송한 것이 중간에 또 끊겨버렸어요. 아직까지 그 이유는 모르겠고 왜 빈번하게 이 방송 중에 끊기는지 저는 확인을 하고 올리는데 자꾸 그런 일이 가끔 발생하네요. 어, 그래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어, 간밤에는 또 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 엄청난 자 국채 금리 변화가 한 이틀 삼 일 동안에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간밤에 국채금리 급락이죠. 국채 가격 급등이고 아마 주식시장과 관련해가 볼 수 있고요. 또 유가가 급락하면서 물가 안정에 대한 기대 심리까지 함께 국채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주식시장이 이제 그 메타버스 관련 주식이나 사 차 산업 관련 주식이 너무 지나치게 올랐거든요. 어, 뭐 테슬라는 주가 수익률 뭐 육백오십 배까지 가기도 했고, 어, 나머지 미국 주식 중에서도 그런 주식이 많거든요. 백 배 이상 피알이 올라간 주식, 그 나스닥 종목에 그런 게 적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정이 필요한 시기에 뭐 방송, 다른 뭐 공영 방송이나 뭐 유튜브 공간에서 핑계를 그 변종 바이러스에서 찾고 있는데, 어, FOR YOU 환율연구소 입장에서는 이미 며칠 전부터 조정 그에 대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르지도 못하고 약 한 이 주 동안 횡보를 했단 말이에요. 이, 이것이 이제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리고 또 미국 그 정시에서도 되는 거는 되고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그러니까 양극화 현상이 진행되고 있었고, 또 미국도 엠엠에프 시장으로 돈이 많이 이동했었어요. 그러니까 주가 조정을 예고하고 있었고, 최근 한 이 주 동안에는, 어, 준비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횡보하는 것이 주가 고점에서 그 이유가 여러 가지겠죠. 그러니까 뭐 선물 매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죠? 또, 또 선, 선물을 매수를 하면서 프로그램 그 매수를 유도하면서 본인들은 팔고, 그러니까 이제 결국 기관 투자자들이 그 주가 상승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접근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 이 주 동안은 작업을 한 거 아니냐.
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러면 그때 있었느냐? 아니거든요. 변종 바이러스는. 변종 바이러스가 나온 지는 불과 한 이, 삼 일밖에 안 된단 말입니다. 근데 한 이 주 동안 횡보를 하면서 그, 그 다음에 러셀 이천은 아예 일찍부터 빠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이제 그 하락을 주도한 사람이 누구 개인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기관들인데, 기관들이 그 러셀 이천과 같은 것을 팔고, 그 다음에 또 에스앤피 오백은 횡보시키고, 그런 구도를 약 한 십 일 정도 유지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코로나 변종은 핑계고, 주가 조정이 필요한 시기에 그 코로나 사태를 뭐 침소봉대했다 할까요? 그걸 마치 원인인 것처럼 얘기한 거 아니냐. 더군다나 그 주가 조정 폭이 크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뭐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그 내년도 주가를 좀 부정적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오천백을 다 보는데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뭐 사천육백 선 정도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보다 내년이 뭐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아니면 지금과 비슷하거나, 그러니까 올랐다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하여튼 모건 스탠리가 구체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데, 어, 다른 투자은행보다는 좀 부정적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채권 분야 전문 투자은행들도 아마 부정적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 사태를 침소봉대한다 할까요? 변종 바이러스를. 그래가지고 이제 주가 하락을 유도하는 집단이라고 보는데, 오늘 주제는 겨-, 그러나 이제 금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 판, 그 돈은, 주식을 판 돈은 어디에 갈 거냐는 거죠. 지금 가장 가기 좋은 장소가 국채시장이에요. 왜냐하면 유가만 안정되더라도 물가 안정에 대한 심리를 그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국채 가격 상승, 그러니까 금리 상승을 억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또 시장도 크고, 국채시장이 십 년물 국채시장이 제일 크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국채금리 시장으로 가고, 또 십 년물은 금리가 조금만 하락해도 기대 수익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쪽으로 지금 투자가 집중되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이제 할 수 있고, 이제 금리가 어느 정도 올랐으니까, 아, 금리가 하락을 했으니까 그 일 점 칠공 퍼센트를 육박하던 십 년물 금리가 일 점 오공 퍼센트까지 낮아졌으니까 지금부터는 좀 이제 국채 수요는 소극적이겠지만은 지금 아마 이 지금 그 주가 조정의 주체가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준비를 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한 이 주간 횡보를 했기 때문에 그 작업을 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어, 이것이 굳이 뭐 바이러스 쪽에서 찾는 것보다는 예고된 조정이다. 특히 이제 메타버스 관련 주식, 엔에프티 관련 주식은 그 수익성도 알 수 없고 누구도 수익성을 그 자신 있게 얘기도 못 하는데 그냥 분위기에 편성해 가지고 마치 뭔가 있는 것처럼 그 유도를 했고, 또 그것이 그 또 지금과 같은 분위기 속에서는 또 그 마치 그 돈을 빨아들이는 역할까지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쪽에 거품 논쟁이 이제 많았고, 일부에서는 이천일 년 있었던 닷컴 버블 붕괴와 비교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횡보했고, 나스닥도 뭐 한 스무 개 종목을 제외하고는 그 양극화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국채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미국 국채 금리는 어 지금까지 올해 중에는 뭐 일 점 칠사 퍼센트 내지 칠십오 퍼센트가 최고치인데, 그래서 지금 뭐 금리 인상을 한다 하더라도 그 이천십사 년에 이 점 삼오까지 했는데, 어 이천십사 년부터 십칠 년까지입니다. 십육 년 말까지. 그런데 지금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한다 하면 오히려 그보다 낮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도 이제 정부 부채가 많고 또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 기업 부채도 많이 늘었는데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늘었거든요. 그러면 물가만 안정시켜 준다면 그 금리를 대폭 인상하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정책 당국 입장이나 연준도. 그래서 이제 이 퍼센트 정도를 뭐 고점으로 보는 게 모건 스탠리도 그렇고 핀코도 그렇고 FOR YOU 환율연구소도 금리 인상 폭은 크지 않을 거다. 인상하더라도. 그러면 시장금리도 이 점 영 퍼센트 정도면 뭐 적당하거나 그보다 조금 더 오르거나.
그 정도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뭐 여유가 없잖아요. 지금 일 점 칠공 퍼센트에서 보면. 근데 뭐 어제 날짜로 일 점 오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걸 가지고 보면 그래도 오를 게 많지만은, 특히 십 년물 국채는. 그런데 이제 그 변종 바이러스가 뭐 핑계인지 아니면 핑계가 아니더라도 이 퍼센트까지만 뭐 상승한다고 보면 그 국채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국채 금리가 그 일 점 칠 퍼센트를 중심으로 내년 유월까지 그 등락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내년에 미국 금리를 설사 올린다 하더라도 내년 일 년 동안에 일 점 칠공 퍼센트까지 올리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봐야 뭐 한 두 번 하더라도 영 점 오밖에 안 나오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인상하면, 그러니까 뭐 장기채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칠공 퍼센트 도달하는데도 어, 기준금리 기준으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육 개월 정도는 일 점 칠공 퍼센트를 중심으로 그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 참여자들은 뭐 금리 상승을 자꾸 얘기하는데 또 채권시장 이해관계자들은 생각이 다르거든요. 오히려 금리가 안정됐으면 좋겠고, 또 그쪽은 물가 안정을 또 희망하는 시스템, 아, 그, 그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도 주식시장 참여자와 채권시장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이 다른 거죠. 근데 분명한 사실 하나는 유가는 안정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굳이 바이든 정부가 그 비축유를 공급하지 않더라도, 어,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그 오펙에서도 내년에 이제 석유 소비가 많은 인도와 중국에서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소득 수준이 낮은 국가들이니까 그 석유 수요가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미국 석유 재고도 그 지금 사 주 내지 오 주 연속 증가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비축유까지 합하면 어, 결국 유가는 안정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고, 그렇다가 보면 어, 물가에서 석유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거든요. 단일 품목으로서는 제가 볼 때는 주택 다음에 가장 클 거예요. 그러면 아마 이쪽에서 금리, 아, 물가 안정을 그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시장 금리도 그렇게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간밤에도 그 채권을 판 돈으로 그 망설이지 않고 국채 십 년물을 매수한 것 아니냐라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 미국 금리와 관련해 갖고는 물가만 문제만 없다면 그 금리 상승 폭도 크지 않을 거고, 또 연준도 기준금리 인상 폭도 그렇고 인상 속도도 느릴 거다. 그런데 물가 안정 조짐이 석유시장에서부터 나타나고 있다. 다만 지금 아직까지 이제 공급망 문제는 있는데 또 수요도 감소하고 있는 것이 뭐 오펙이 석유만 얘기했지만은 석유만 소비가 어디에 줄겠어요? 다른 생필품 수요도 줄 거란 말이에요. 물가가 올라가면. 특히 신흥국은 선진국과 달리 소득 수준이 낮기 때문에 물가가 동일하게 오르면 신흥국은 소비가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물가 안정 요인이 금리를 인상하지 않더라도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자체도 물가 안정 요인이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미국 국채 금리도 그렇게까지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은 없다라는 얘기를 또 할 수 있겠고, 그래서 오늘 제가 앞에 방송이 끊겨 가지고 어제 얘기하고 같이 지금 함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증시는 이제 모건 스탠리가 뭐 앞에도 얘기했지만 소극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극적으로 보고 있고, 나머지는 이번에 조정을 받으면 뭐 FOR YOU 환율연구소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오천 선까지 간다는 것이지, 조정은 십일월에 필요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여하튼 지금 현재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물가 안정에 대한 이제 기대 심리를 가져도 된다. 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또 원자재 가격도 내릴 거거든요. 다만 이제 수요가 줄어들면, 줄어들면 기준금리 굳이 인상을 하지 않아 하더라도 기준금리 인상도 결국은 수요를 억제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물가 상승 그 자체가 수요 억제 요인이기 때문에 그 또한 그 기준금리 또는 시장금리 상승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뭐 어떤 뭐 거시경제 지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아마 달러 인덱스 가격도 이제는 조금 안정되지 않을까. 지금까지 오르기만 하던 인덱스 가격이. 다만 이제 유럽 쪽에서 아직 문제는 많아요. 미국은 그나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는데 유럽은 이제 중국 경제 의존도가 높은 것도 문제고, 또 유로존이 선진국 그 한 여섯 개, 일곱 개 국가와 나머지 열 개 이상의 신흥국으로 구성된 그 연합체이기 때문에 미국과 달리 경기 회복 속도는 느릴 거예요. 그것 또한 그 달러 인덱스 가격 상승 요인이죠. 여하튼 뭐 전반적으로 금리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추가적으로 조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앞에 방송 내용이 끊겨 가지고 어 다시 이것을 올리고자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